안녕하세요. 로똥입니다. 로또 복권 1119회 첫 번째 당첨 예상 번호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44번입니다. 44번. 두 번째 번호 알아보겠습니다. 3번입니다. 3번. 자, 세 번째 번호는요? 20번입니다. 20번. 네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29번입니다. 29번. 이제 다섯 번째 번호를 볼까요? 35번입니다. 35번. 자, 마지막 여섯 번째 번호는 12번입니다. 12번. 로또 복권 1119회 첫 번째 예상번호 정리합니다. 44번, 3번, 20번, 29번, 35번, 12번. 모두 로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